관절염을 예방하고 건강한 관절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식단과 체중 관리가 중요합니다. 다음은 관절염 예방을 위한 건강한 식단과 체중 관리 방법입니다. 1. 식사에는 과일, 채소, 전체 곡물, 단백질, 건강한 지방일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식품들은 영양소를 제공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2. 오메가-3 지방산은 염증을 감소시키고 관절 건강을 지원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살몬, 참치, 마가 같은 지방이 많은 물고기, 호두, 아마씨, 새우, 대추, 아보카도 등의 식품을 섭취하세요. 3. 항산화 물질은 관절염과 관련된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 당근, 시금치, 파프리카, 녹차, 산딸기 등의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세요. 4. 과체중 또는 비만은 관절에 부하를 줄 수 있으며 관절염 발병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체중을 적절하게 유지하고 필요한 경우 체중 감량을 위해 균형 잡힌 식단과 운동을 결합하세요. 5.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여 체내를 적절하게 수분으로 유지하세요. 물은 관절에 있는 염증을 완화하고 윤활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6. 백미, 백색빵, 과일 주스, 설탕이 많은 음료 등 고당도 식품을 피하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품인 전체 곡물, 과일, 채소 등을 섭취하세요. 7. 관절 건강을 지원하기 위해 글루코사민, 콘드로이틴, MSM, 피쉬오일 등의 식이 보충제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보충제를 복용하기 전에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관절염 예방을 위해서는 건강한 식단과 체중 관리를 일상적인 습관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또한 필요한 경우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여 개인적인 식단과 운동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좋습니다.